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라. 여러분들은 죄 때문에 죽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물을 마시듯 매일 죄를 짓는 여러분의 죄의 잔이 가득 차면 여러분들은 유리잔처럼 깨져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모든 상상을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은밀한 죄들을 감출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설 준비가 되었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여러분의 육신을 죽이고 혼을 지옥에 던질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발밑에는 죄를 용서받지 못한 죄인들을 삼키려는 맹렬한 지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옥은 영원한 고통과 지옥, 영원한 공포와 슬픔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리라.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이 지옥에 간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여러분은 반드시 지옥에서 구원받아 하늘나라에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지옥에 보내는 세상의 잡다한 것들은 잠시 내려놓고 성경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에 주목해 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구원을 받겠습니까? 여러분이 종교를 가지면 그 종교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나 신부나 중 같은 종교 지도자가 여러분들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나 신부나 중이나 상례나 도둑이나 사기꾼이 50보 100보 똑같은 죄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가 의로울 수 있겠느냐? 사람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의 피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저와 여러분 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하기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장사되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들을 위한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신 것이라. 세상 사랑은 이기적이고 정욕적입니다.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숭고한 사랑을 결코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죄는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죄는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흘리신 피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누구든지 자신의 죄인임을 시인하고 예수님의 피가 자신의 죄를 용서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목사입니까? 상관없습니다. 신부나 중입니까? 상관없습니다. 창녀나 도둑이나 사기꾼입니까? 상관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 앞에 나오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믿으면 그 믿음이 여러분을 살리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원하십니까? 너무 간단합니다. 구원받기 원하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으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은 마음으로 따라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오늘 제 죄가 용서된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을 제 구주로 믿고 영접하오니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진심으로 기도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지옥의 저주로부터 구원받은 것입니다. 제 동역자들이 나누어지는 전도지를 읽어보고 여러분 지옥의 저주와 고통으로부터 반드시 구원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